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마파두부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집에 보시면 명절 때나 이럴 때 선물 세트로 많이 있는 참치캔이나 연어캔이나 이런 게 많이 있어서 제가 그거를 하나 준비를 해서 연어캔으로 오늘 마파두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제가 재료 준비를 하는데 샐러리가 있어서 제가 준비를 하는데, 샐러리는 칼로리 자체가 좀 많이 없는 거라서 마이너스 칼로리라서 이런 샐러리를 좀 같이 첨가해서 드시게끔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재료를 손질할게요. 이렇게. 자, 그리고 양파는 다 쓸 게 아니라 반 개만 쓸 거라서 이렇게 해서 찹을 요거 쓰는데 이런 식으로 양파를 끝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찹이 쉽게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자, 그리고 또 색깔을 좀 주기 위해서 당근을 이렇게 썰어 볼게요. 제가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두부는 반모만 이렇게 준비를 할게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손을 옆에 끝에 딱 대시고 하시면 이렇게 잘리니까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3등분만 이렇게 해서 내고 다시 이렇게 해서 깍두기 모양으로 이렇게 썰어. 그리고 마파두부는 그래도 좀 매콤하니까 제가 청양고추를 이용해서 좀 매콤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저는 야채를 썰을 때 항상 청양고추는 이런 매운 것들은 제일 마지막에 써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제 제가 마파두부를 만드는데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소스를 미리 만들어서 이렇게 준비를 할게요. 이렇게 그래야 아무래도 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소스를 미리 만들어서 제가 하겠습니다. 자, 준비한 굴소스도 이렇게 넣으시고, 자, 이제 고춧가루도 이렇게 넣으셔서 소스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이제 볶으실 때 소스만 부으면 됩니다. 이렇게. 자, 제가 만들어 볼게요. 이제 이렇게 기름을, 불을 켜지 않았습니다. 불을 켜지 않고 마늘 넣으시고 간장, 준비한 간장을 이렇게 넣으시고 불을 켜신 다음에 이제 조금 볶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마늘하고 간장이 끓으시면 한 칸 정도 줄이시고 불을 이제 야채를 다 넣으시면 돼요. 다 넣으셔서 이렇게 자, 이렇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너무 센 불에 하면 간장이 다 타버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한 칸 정도 줄이신 다음에 이렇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볶으시다가 또 매워야 되니까 청양고추를 이렇게 넣고, 이제는 불을 이제 좀 세게 켜신 다음에 이렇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야채를 이제 볶으시다가 이제 소스를 이제 다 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자, 소스를 다 부어주시고, 자, 여기다가 이제 두부를 이렇게 넣어주셔서 끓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부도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참치도 되니까 이렇게 같이 넣고 그냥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저는 연어로 이렇게 넣어서 같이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제 자박자박 이렇게 끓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요걸 끓는 동안 제가 전분을 준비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자글자글 끓으면 전분을 이렇게 준비하셔서 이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항상 전분은 넣으실 때 한 번에 다 넣으시면 한쪽에 막 굳어버리고 이러니까 조금씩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돌려가시면서 농도를 한번 보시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먼저 한번 좀 저어보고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조금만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저으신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참기름 이렇게 부어주시고 윗부분에 파 이렇게 같이 넣어서, 자, 이렇게 해서, 자, 제가 이제 밥에 한번 부어보겠습니다.